여자는 남편을 위해 진수성찬을 차려놓았는데 정작 본인은 부엌 한 구석에서 남은 음식을 조용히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실을 모르는 남편이 같이 먹자며 아내를 불렀죠. 깜짝 놀란 아내는 급히 밥그릇을 내려놓으며 오늘 딱 한 끼만 먹겠다고 말하고는 남편이 화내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이런 여자를 보며 남자는 몸 주인의 기억을 더듬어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죠. 이 여자는 수년 동안 학대를 받아왔는데 남편이란 작자는 빚더미에 앉은 도박 중독자였고 밖에서 쌓인 화를 아내에게 풀곤 했죠. 심지어 겸상조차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몸에 들어온 건 도박꾼이 아니라 환생한 불멸의 신선이었죠. 그는 운명이 맺어준 이 여인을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고 그가 반찬을 집어 아내의 그릇에 올려주자 아내는 그대로 얼어붙었는데 난생 처음 느껴보는 따뜻함에 놀란 것이었죠. 남자는 수줍게 웃는 아내를 보며 진짜 남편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게 됩니다. 그는 사실 전생에 천계의 신선이었지만 더 높은 경지에 오르려다 실패해서 인간계로 추방당했던 것이었는데 운명의 장난인지 그가 눈을 뜬 곳은 빚 때문에 맞아 죽은 도박꾼의 몸이었고 힘을 되찾아 천계로 돌아가려 했지만 이 세상엔 영적인 기운이 너무 부족했죠. 그때 남겨진 기억을 통해 집에서 기다리는 아내를 떠올렸고 집에 돌아와 보니 아내가 말을 못한다는 건 예상치 못한 일이었죠. 그녀의 손짓을 보고서야 아내가 수화를 쓴다는 걸 깨달았는데 맥을 짚어보니 성대를 고칠 수는 있었지만 아주 희귀한 약초가 필요했습니다. 병을 고치자는 말에 아내는 거절했는데 수중에 남은 돈은 고작 이백 달러뿐이었고 월세도 밀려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위대했던 신선이 돈 때문에 멈출 리 없었고 그는 마지막 남은 현금을 가지고 어디론가 향하는데.